안녕하세요, 키덜튜브입니다. 2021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보름 가까이 12일 정도가 지났는데요. 다들 새해가 시작되면 많은 목표를 세우잖아요. 그 목표 연말까지 꾸준히 열심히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1년 1월 신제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특히 핫하고 큰 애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일전 영상에서 말했던 두 번째로 기대되는 제품이었어요. 이 테크닉 488 GTE 모델입니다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24만원의 가격대에 1600piece, 그러니까 1700piece가 조금 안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작년인가 재작년에 발매되었던 그 흰색 검정색 포르쉐 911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딱 그 사이즈의 제품이에요. 네, 일단 박스를 열어봤는데 설명서 한 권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요번 488 GTE에서 중요한 바로 <laughs> 실물로 보니까 더 할 말이 없습니다. 와, 보이세요? 이거 너무 많은데 스티커가. 이거 어떡하지? 와, 상상 이상이네요. 저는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요즘 또 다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4000piece 일해버리면은 조립하는데 한참 걸릴 것 같거든요. 근데 딱 보시기에도 몇 봉투 없죠? 볼륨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저한테는 조금 희소식입니다. 다만 동시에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 제가 영상을 빠르게 찍다 보니까 한 가지 놓친 부분이 있는데 지금 휠을 딱 잡아보니까 사이즈가 엄청 작아요. 그래서 제가 일전에 레고에서 AS 때문에 하나 더 받아놓은 시안 휠이 있는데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저 휠은 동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바퀴가 요만큼 작다는 건 전체적인 제품 사이즈도 비율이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뜻이겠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1번 봉투부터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 특이한 부분이 있으면 아시죠? 제 레고 리뷰 포인트, 중간중간 특이한 부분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조립을 완료했습니다. 저의 레고 리뷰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조립하면서 중간중간 포인트를 찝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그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립니다. 아쉽게도 뭐 이렇게 찝어드릴 포인트는 없었어요. 그나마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 뒤쪽 휀다에 요 아래에 이렇게 튀어나온 바디, 그러니까 자동차들 보면 이렇게 low and wide라고 해서 양쪽 이렇게 휀다가 빵빵하게 튀어나올 수 있는 그 파츠 정도가 추가됐다. 이게 좀 조심스러운 게 <laughs> 이 제품이 사실 제 돈으로 구매한 제품은 아니에요. 그렇다고 레고사에서 협찬받은 건 당연히 아니겠죠. 리뷰도 하고 조립해서 나에게 달라 해서 이렇게 조립을 완성한 모델이라 그 친구도 분명히 영상을 보고 있을 텐데 <laughs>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장점은 있습니다. 쫙 완성해 놓고 봤을 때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신가요? 이 제품 멋있죠? 스포티합니다. 아주 괜찮죠? 화려하고 페라리 같은 느낌이 좀 나요. 이게 마지막, 그 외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게 이쪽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거는 조금 이런 거는 좀 아니지 않나 싶고, 그리고 다른 부분들은 100번 양보한다고 쳐도 페라리 마크, 그러니까 특히 앞뒤 페라리 마크는 스티커가 아닌 인쇄로 해줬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거 스티커가 작아서 은근히 잘 사라지고 잘 떼집니다. 이게 되게 딱딱하게 붙어 있을 것 같은데 은근히 어느 순간 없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은 스티커, 특히나 이 차의 메이커, 상징과도 같은 부분까지 스티커로 해놨다는 건 납득이 힘들다. 이 제품의 유일한 프린팅 부분은 이 헤드라이트 부분입니다. 이 헤드라이트가 원래 투명 캐노피 같은 헤드라이트인데 눈매 쪽이 반투명으로, 여기는 이제 투명으로 뚫려 있고 그 주위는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 이 부분만 정확하게 프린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심지어 이 앞쪽 뒤쪽 트렁크 뭐 이런 거 개폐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다 고정이에요. 뒤에 엔진룸도 조금 보여주긴 했는데 되게 허접하게 돼 있고, 어찌됐건 네, 조립하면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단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아니 그래서 뭐야, 이거 사면 안 돼? 쓰레기야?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. 제가 기대치가 너무 높았던 것 같습니다. 페라리라는 이름과 그래도 나름 24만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기대치가 여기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. 실제 제품은 그냥 적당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평가 자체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를 들어서 중고등학생 정도 되시는 분들께 선물을 한다거나, 선물을 하는데 50만원짜리 레고는 솔직히 이제 갓 입문하신, 레고에 갓 입문하신 어른이 분들께는 이거 꽤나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시뻘건 페라리에 화려한 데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관적으로는 저는 솔직히 뭐 연결이 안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깠던 거지 그냥 전체적인 이 비주얼 자체는 꽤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를 정확히 알고 구매하시면 딱히 후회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실제 제품은 문제가 없는데 제가 너무 기대가 컸던 탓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딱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 LED 작업 좀 하면은 꽤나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스포일러를 떼면은 조금 좀 그런 느낌 나죠. 일반 페라리. 스티커 붙이기 전후 영상도 이제 보여드릴 건데 스티커 안 붙이면 이 제품 진짜 안 이뻐요. <laughs> 제가 그냥 노멀 페라리의 느낌도 아니기 때문에 그 노멀 페라리는 이제 2부에서 저 제품 다시 한번 보시면서 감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제품은 데칼을 풀 스티커로 쫙 붙이셔야 태가 난다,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 또 2부도 준비해야 돼서 일단 1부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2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키덜튜브 채널 한번 둘러보시고 이 사람 나랑 취미가 비슷하네, 괜찮네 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진짜 언제 다 붙이냐. 와, 스티커 진짜.